네, 안녕하세요. 성실부동산 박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 동일스위트 삼 차 아파트 전용면적 백 제곱미터 구 삼십구 평형이 되겠습니다. 동일스위트 삼 차 삼십구 평형은요, 시세 대비하여서 방 네 칸으로 실용성을 갖춘 그런 구조입니다. 이천십사 년 오월에 입주 시작하여서 총 천오백 세대 대단지 동일스위트 삼 차 주변에는요, 근린상권 일단 인접하고요. 솔마로공원, 물빛공원 또는 꿈의 행복타운 역시 인접하여서 앞으로는 더욱 두루 인기 있을 아파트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백 제곱미터 B타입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동일스위트 삼 차 삼십구 B타입 현관입니다. 현관은 양쪽으로 신발장만 깔끔하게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마감하였습니다. 중문을 지나서 내부로 들어서면 맨 끝으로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있고요. 욕조를 비롯하여 전체가 화이트 톤으로 깔끔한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네, 이제 입구 자녀방이 되겠습니다. 입구 자녀방에는 붙박이장 사-, 설치되어 있고요. 그 옆에 사이드 책장 네, 붙어 있습니다. 거실로 향해 가는데 보시면 오른쪽에 미닫이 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 방은 서재방으로 칭하겠습니다. 미닫이 문의 서재방이나 또는 드레스룸 또는 독립된 온전한 방으로도 사용 가능합니다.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자녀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자녀방에도 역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옆에 책장 붙어 있습니다. 네, 이제 거실입니다. 아트월은 타일로 되어 있으며 크지도 작지도 않은 공간은 아득, 아늑함이 느껴집니다. 이제 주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주방에는 장식장의 수납 공간이 좋고요. 디귿자 주방으로 공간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주방에는 식기세척기, 가스오븐 렌지, 인덕션 등 빌트인 주방 가전이 설치되어 있고요. 싱크대 상판과 상부장이 화이트로 마감하여서 주방이 화사합니다. 네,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는 세탁기, 건조기, 그 외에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주방에서 본 거실의 모습이고요. 이제 안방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안방은 노출형 안방 도어이고요. 안방 앞에는 앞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 위에 빨래 건조대, 그리고 오른쪽으로 에어컨 실외기실입니다. 안방 안쪽으로는 네, 파우더룸, 그리고 드레스룸, 안방 욕실이 몰려 있습니다. 드레스룸에는 창이 있, 있고요. 그 창과 앞에 창을 소통시키면 네, 통기성이 아주 좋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여태까지의 어떤 화이트 톤의 이미지에서 조금 벗어나서 네, 회색 톤의 일단 욕실이 되겠습니다. 공간도 아주 넓은 편이죠. 동일 삼 차 삼십구 비 타입은 전체적으로 군더더기 없이 기본에 충실하면서 실용성에 중점을 둔 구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상으로 동일스위트 삼 차 삼십구 비 타입 내부 구조를 둘러보았고요. 저희 성실부동산에서는 매물 접수, 상담 언제든지 환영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성실부동산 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